레이너, 내 친구야. 변환이 시작된 것 같다. 젤나가의 빛을 적으로부터 숨기는 건 불가능할 것이다. 다가올 전투는 쉽지 않은 싸움이 될 것이다. 준비됐길 바란다.
가보죠. 영겁의 정수. 케리건 보호.
아몬의 그림자가 곧 모든 걸 삼킬 것이니 케리건, 내게 남은 마지막 정수가 부디 그대가 찬한 힘을 부여하길.
너무나 엄청난 힘이야.
그 힘을 사용해야 하니 그걸로 이 어둠의 하수인들을 상대해라.
옆에 저거 뭐야? 어? 좋아요. 충분히 강하죠. 근데 더 있는데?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다른 애들 뭐하고 있어?
어서 말해.
체력 2500.
그 지역을 정리해서 그래야 우리가 내려가 당신에게 지원군을 보낼 수 있어.
오, 세네요.
내가 이게 끝날 때까진 집중해야겠어, 짐. 이 녀석은 당신한테 맡길게.
좋아, 이 두 곳에 방어 시설을 건설했어. 여기서 살아나가려면 더 이상 물러나선 안 돼.
군단은 죽는 그 순간까지 여왕을 도우리라.
자가라. 오랜만에 보네요.
첫 번째 자손의 힘도 그대와 함께한다.
자, 그럼 움직여 보자고.
어? 왜 테란이요? 이런 씨. 오랜만에 해서 헷갈리는데? 테란 뭐 주력을 뭘로 삼아야 되지?
계속하세요. 사라에게 필요한 시간을 벌어주려면 방어를 튼튼히 해놔야 돼. 준비는 됐겠지?
이거 업그레이드는
우리의 병력으로 최대한 버텨보겠다.
내가 했던 거 그대로인가?
여왕님이 다치셔서는 안 된다.
예, 병력이 없어. 프로토스, 저그. 이거 토스 미션 아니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자원이 있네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덤을
저건 대체 뭐였지?
아몬이 자신의 하수인들을 보내고 있어. 하지만 만약 필요하다면 이 힘으로 놈들을 막을 수도 있어.
그래?
말해.
아, 이거 테란 캠페인 중에 이런 거 비슷한 거 있었는데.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아, 공격할 수 있는 게 맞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케리건 힘을 잘 이용해야겠네요. 일단 가스는 자동으로 캐는 거죠?
마음대로 하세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제소. 여기까지는 내가 업그레이드 한 거랑 일치하네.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야야.
계속하세요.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고.
떨어지나? 어, 떨어지는 거네. 내가 설정한 대로. 내가 설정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테란 캠페인에서 내가 이걸 해놨기 때문에 이게 되는 건지 아니면 원래 여기서 테란이 스킬 구성이 이렇게 돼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다행이네요. 다른 것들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주력 병력을 뭘로 써야 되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또 뭐였네? 쟤들한테 쓰긴 좀 애매하지 않나? 14%. 저 100% 되면 되는 거지? 자원이 떨어져 있네?
무슨 일이죠?
주워와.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짐, 지원이 없으면 자가라와 아르타니스가 오래 버틸 수 없을 거야. 그들을 도와줘.
우와씨.
꼭 필요하면 내 힘을 사용할 수도 있어.
케리건이 젤나가가 어떻게 변했다.
이 정도는 맞겠지?
잊지 마라. 나 역시 승천을 경험했노라.
터렛 되나? 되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일단은 탱크를 뽑아서 방어 좀 할게요. 이쪽으로 나누나? 올 것 같은데. 야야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말해.
살벌해라, 씨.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답이 필요해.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야, 이 정도면 못 막냐?
이 힘을 아몬의 병력을 상대로 쓰게 되면 힘을 다 받는 게 늦어질 거야. 신중하게 선택해야 돼.
말씀하십시오.
제가 지금 조금 얼타고 있거든요? 조금이 아니라 엄청 얼타고 있는데 뭐부터 뽑아야 될지 모르겠어.
연료 채웠습니다.
자원도 엄청 쪼달리고 지금.
공허 분쇄자가 근처에 있어 살아. 당신을 노리는 것 같아. 당신의 힘을 좀 쓸 때가 온 것 같군.
우와.
대담하게.
거의 케리건에 의지해서 싸우고 있어요. 케리건을 보호하는 게 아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탐사 준비 완료.
이쪽도 뭔가 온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우리에게 나중에 없어.
한방.
누가 호출하셨소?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대장님. 계속하세요. 아이씨고.
놈들이 다른 쪽에서 기지를 공격하고 있어. 이 녀석들. 포기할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안 그래?
왜 포기하겠나? 전쟁에선 끈질긴 게 유리한데.
내 말은 그게 아니라. 아니야, 됐어. 신경 쓰지 마.
왜?
무슨 일이요?
자, 다들 들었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계속하세요. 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지금 토스가 제일 약한 것 같으니까 여기 좀 보내놓자. 일꾼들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고를
뭔 일 있어요? 예, 예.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대규모 공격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테란. 우리를 도와라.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짜잘한 거한테 쓰기 좀 그런데. 이 정도로 좀 막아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큰 것만 잡아줄게.
무슨 일이요?
전투.
부르셨소?
말해봐라.
뮤탈도 잡아줄까?
대담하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에이, 깜짝이야. 예, 예. 예, 알았다고요.
공허 분쇄자가 여기 또 하나 있어.
잡어.
큰 문제를 일으키기 전에 처리하는 게 좋겠어.
찾아나가겠어. 대담하게.
토를 뽑아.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역시 수리신공이 사기예요. <laughs>
잘 못 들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해 보십시오. 네. 마음대로 하세요. 예, 알았다고요.
나중에 공중도 몰려오지 않을까 라고 하는 합리적 의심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왜 또 이렇게 조용해? 불안하게.
아몬이 엄청난 병력을 내 쪽으로 보내고 있다. 레이너, 내 친구야. 그대의 도움이 필요하다.
나는 군단이다. 오로스의 힘이 내 안으로 흘러들어오고 있어.
어씨.
하지만 아직 절반이 남았어.
어?
뭐지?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의 캐리건이 다 막는 거잖아 이거.
혼자서 버겁습니다.
조심해라, 레이너.
아몬이 대규모 병력을 그대 쪽으로 보내고 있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큰 건 없는데. 온다, 짜잘하게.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는 언제 왔냐?
공허 분쇄자가 우리를 공격합니다, 여왕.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살살하자.
대담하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갑니다. 그렇게 하죠.
뭐라도 뽑아야 돼, 지금.
뭔 일 있어요? 예, 예, 대장. 알겠습니다. 간다고요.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긴 못 지겠는데요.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왜 또 조용하냐, 불안하게?
이번엔 확실하겠지.
걱정 마십시오. 예, 예.
네.
자가라와 아르타니스가 곧 공격을 받을 거야.
여긴 못 지겠는데요. 여긴 다음은 누구니?
그들을 도와주지.
그녀에겐 젤나가의 힘을 믿고 맡길 수 없다. 너도 알고 있어.
무리군주.
다음은 누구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보내 주십시오.
수행할 수 없습니다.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인구수가 벌써 다 찼네?
출동.
야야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빡세게 오네요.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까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쟤들은 저기서 뭐하죠?
말씀하시오, 사령.
여왕이 듣고 있노라. 대담하게.
공허 분쇄자들이 또 있어. 놈들을 처리해야 돼.
업그레이드 완료.
야, 야근이다. 누가 호출하셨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런.
여왕님께서 공격받고 있다.
말해봐라. 대담하게. 하고 싶은 말대로.
용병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항로 설정. 뭔 일 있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예, 대장님. 아이씨고. 네네. 시키면 해야죠. 예.
또 뭐죠?
말해봐. 아몬의 병력이 모든 방향에서 공격해오고 있어.
야, 한 군데만 하자.
넌 지금 너희 동족을 무참히 학살한 괴물을 돕고 있다.
그 소린 지겹게 들었다고.
집중해라, 나의 친구여.
당연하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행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계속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자.
내가 저기 탱크 깔아놨던 거 다 죽었네.
알겠소, 대장.
뭐라고요?
아, 그렇소.
잘 못 들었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말씀하시오, 사령.
뭐지?
준비 끝났습니다.
얼마나 남았어? 75%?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대담하게.
탐사 준비 완료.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혼자서
여긴 못 지겠는데요. 계속하세요. 알겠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준비 끝났습니다.
우주 전체가 내 손에 들어온다.
뭐라고?
근질근질합니다.
이 분쇄자들이 계속 우리를 공격하고 있어.
여기까지 왔군.
빨리 도와주러 가.
준비 끝났습니다.
항로 설정.
잘 못 들었습니다. 출동이다!
명령을 수신 중입니다, 본부.
듣고 뭘 날려버릴까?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이 근처에 일꾼 한 마리 보낸 거 없나?
연결됐소.
준비 끝났습니다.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다시 깔고 수리하고.
무슨 일이죠? 예. 안 좋은 일인가요? 네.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대장님. 아이씨고.
여긴 못 지켰는데요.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부르셨소?
얼마나 남았죠? 85%. 거의 다 됐어요. 조금만 더 버티자.
알겠소, 대장.
계속 얼타고 있는데
말씀하십시오. 충성!
뭐지?
87%. 왜 이렇게 느리게 올라가? 이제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조금만 더.
계속하세요.
근데 이게 계속 진흙이라고 할까?
말해.
저 빨간색 흉흉한 오로라가 가까이 오고 있단 말이야.
답이
이런 걸 무시해야 되나? 얘들은 여기서 뭐해?
말씀하시오, 사령.
아니, 얼마나 모으고 있길래 조용한 거야, 불안하게.
시작하지요.
자동 저장은 왜 하는데?
뭐지?
맙소사, 아몬이 모든 병력을 퍼붓고 있어.
뭐 온다, 온다, 온다. 어디에? 이쪽에 뭐가 오는 움직임이 보이죠? 여기도 오네? 짜잘하게 오는 거야. 이 정도는 괜찮아.
여기까지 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큰 거만. 눈에 보이는 큰 거만.
난 계속 찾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담. 난 군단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군단이다. 여기까지 왔구나. 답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군단이다.
또 분쇄자들이야. 너무 늦기 전에 처치해.
업그레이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 갑자기 확 밀리는 거죠?
수행할 수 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자서 버겁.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말해.
장난 아닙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군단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군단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밀려요.
감동을 느껴라. 여기요, 내보내 주십시오.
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군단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답이 필요해.
99%.
답이 필요해.
야, 짜잘한 건 너희가 좀 어떻게 해봐봐. 저거까지 찝어줄 순 없어.
나는 계속.
99.9. 놔두면 끝난 거 아니야 이제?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됐어. 젤나가의 정수를 거의 다 받았어.
여왕이시여, 당신을 모실 수 있어 영광이었습니다.
군단은 너의 것이다, 자가라. 우리가 배운 걸 기억해라.
그러면 캐리건은 어떻게 되지?
그리하겠습니다.
시간이 되었다.
우리의 마지막 정수로부터 새로운 영원이 시작되노니 무한의 순환이 마침내 끝이 났도다.
뭐야?
그녀가 젤나가다.
레이너는 복잡하겠네.
우리가 함께한 순간들을 영원히 간직할게.
사라, 난
이제 가야 되지.
끝내버려. 이제 영원히.
이제 다시 못 돌아오나?